2012년 MBC 19기 공채 코미디언으로 데뷔해 ‘코미디에 빠지다’ 등에 출연했던 유미선이 이혼 소송 중임을 공개했다. 1일 정영진 최욱의 매불쇼에 출연한 유미선은 현재 돌싱으로 가는 과정에 있다라며 이혼 소송 중임을 밝혔다. 유미선은 그런 얘기를 해도 되나라는 MC들의 반응에 잘못한 사람은 말을 하기 어려운데 저는 떳떳하다. 제가 소송에 우위에 있다라며 자신이 유책 배우자가 아님을 넌지시 언급했다. 그러면서 유미선은 그분, 배우자, 이 우리나라에서 살고 있지 않을까? 라며 공개적으로 이혼 소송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 게 부담스럽지 않느냐는 질문이 나오자 그분이 우리나라 어딘가에 있을 거다. 잘 지내니? 라고 물으며 저는 잘못한 게 없다. 관련 코너가 있으면 불러달라고 답하기도 했다. 2012년 MBC 방송연예대상 코미디 시트콤 부문 여자신인상을 수상했던 유미선의 결혼 시기는 알려져 있지 않으며 유미선은 현재 홀로 아들을 키우는 것으로 전해졌다. 곽상아 콜론 쌍거 쿼게 터프포스트 케야.